현대 대한민국 대표 세단 그랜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풀옵션 삼십육 개월과 사십팔 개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많으신 고객분의 내용을 토대로 견적을 정확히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The All New 그랜저 code name 지엔 세븐이죠. 이천이십육 년식 이 점 오 가솔린 풀옵션 캘리그라피 가솔린 기준으로 차량 가격이 사천칠백팔십삼만 원이고 흰 색깔 십만 원 추가됩니다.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 이 열 브이아이피 패키지, 프리뷰 파노라마 이 열, 옵션 가격이 삼백구십육만 원이고요. 현대자동차 생산 재고입니다. 차량 가격, 어, 오천백팔십구만 원 기준으로 법인에서 주행거리가 많은 업체입니다. 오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장기 렌트를 견적을 산출을 했고요. 어, 오만 킬로미터 이 진행이 가능한 금융사가 별로 없습니다. 렌트카 회사가 있긴 한데 하나캐피탈 이용하셨을 때 견적이, 어, 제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월 구십삼만 사천백이십 원입니다. 삼십육 개월 기준이고요. 네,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는 팔십팔만 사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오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보증금, 선납금, 선수금 하나도 없이 진행을 한 견적입니다. 어, 비교 대상으로 하이브리드하고 비교를 하시거든요. 똑같이 The All New 그랜저 에이치이브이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육 년 가솔린 일 점 육 하이브리드입니다. 캘리그래피 기준이고요. 색상 십만 원 추가인 화이트, 세레니티 화이트 펄입니다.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 이 열 전동식 도어 커튼, 파노라마 프리뷰 이 열. 기본 차량 가격 오천사백사십구만 원에 옵션 이백구십칠만 원, 색상 십만 원 포함해서 오천칠백오십육만 원 풀옵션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기준으로 오천칠백육십만 원 차량 똑같이 무보증, 무선납, 선수금 없이 삼십육 개월로 진행을 오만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연간 삼십육 개월로 하시면 구십구만 칠천삼백칠십 원입니다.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는 구십삼만 육천팔백칠십 원 나왔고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기준 그랜저 가솔린 풀옵션 그리고 하이브리드 풀옵션 기준 차량 장기 렌트 오만 킬로미터 풀옵션 견적을 드렸습니다. 해당 견적은 현재 현대자동차 재고 확보되어 있어서 백만 원 할인이 적용이 되어서 특판 기준으로 견적을 드렸습니다. 어, 조건이 키로수가 조금 작으시거나 뭐 개월수가 십 개월 뭐 보증금이나 선수금이 들어가시는 고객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조금 차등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저희 하카오토 김이사는, 어, 불필요한 수수료 없이 저 영업사원 뭐 수수료 지불하고 이러지 않고 직접 대표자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견적을 확실하게 솔직하고 정직하고 신뢰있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차량 정보나 특판 정보 얻고 싶으시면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어, 모든 장기렌트 차량이나 리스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십시오. 어, 혹시나 신용점수가 약하시거나 저신용이신 분들, 개인회생 중이신 분들도 무심사 저신용 장기렌트 리스 진행 가능하니까요. 법인 차량이나 개인 사업자분들 진행 가능하시니까 문의를 주시면 협의해서 승인과 출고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편하게 견적 요청 주십시오. 감사합니다.